찬양과 우리 악대의 연주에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이천이십일 년 삼월부터 아현영문에서 매월 둘째 주에는 우리 담임사님께서 밑에 있는 일 층에서 학생 예배를 인도하게 되고요. 제가 감히 이 층에 올라와서 성결의 예배를 인도하기로 하였습니다. 예전에 많은 그런 부흥 강사들이나 어떤 뭐 그런 선배 목사님들이 얘기하기로는 뭐 담임 목사님의, 담임사관님의 설교는 쌀밥이고 부담임사관이나 부사역자의 설교는 보리밥이다라고 평가를 많이 하는데요. 요즘은 쌀밥보다 보리밥이 더 인기가 많고 혼식이 더욱더 유행을 하기 때문에 제가 이 말씀을 드리면 또 곡해하시는 분들은 아, 부담임사관이 스스로 본인 설교가 영양가가 더 많겠, 많다고 얘기하는구나라고 오해하실까봐 담임사관님 설교가 혼밥이든지 쌀밥이라면 바로 제 설교는 라면이나 국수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주에 설교를 잘 들으시면 아, 담임사관 설교가 굉장히 그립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고요. 또 주일날 성결 예배가 더욱더 귀해질 것이다. 다음 주에는 더욱더 담임사관님 설교를 기대하고 소망하게 되는 그러한 자리가 바로 이 두 번째 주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가 열한 시 함께 예배하는 이 자리가 어찌 보면 이 지하에서는 영아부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고요. 이쪽에 악대석 밑에서는 주일학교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고 학생들이 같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 사랑하는 아현영문의 모든 공동체가 각자의 자리에서 동일한 시간에 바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가 이 층에서 이렇게 고요한 자리로 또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일 층에서 여러 가지 주일학교 교사와 또 학생의 교회학교 교사들이 열심을 다하고 수고하며 다음 세대를 위해서 봉사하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저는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아현영문의 모든 성도들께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예배할 때에 더 나아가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또 우리 자라나는 학생들을 위해서, 또 교사들을 위해서, 또 아현영문의 미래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는 그러한 넉넉한 믿음을 가지신 그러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가지고 오직 성령을 따라 행하라 라는 말씀의 제목 가지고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랑, 사랑하는 아현영문의 성도 여러분, 특별히 저는 오늘 우리 여성분들께 한번 질문 드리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어떤 보석을 가장 좋아하십니까? 입으로는 절대 얘기하지 마시고 마음속으로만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어떠한 보석을 가장 좋아하십니까? 뭐 영화에서도 보면요, 프로포즈를 할 때 남자가 무릎을 꿇고 다이아몬드 반지를 여성에게 이렇게 바치는 그러한 내용들, 굉장히 로맨스한 그러한 일들이 있듯이, 뭐 다이아몬드 반지로 프로포즈를 하듯이 여러 보석 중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단연 다이아몬드가 가장 귀한 보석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성, 성서학자들이요, 성서의 각 권들, 성서의 각 분야들을 비유하면서 로마서에 대해서는 공히 성서에서의 다이아몬드라고 평가를 많이 합니다. 더욱이 그 다이아몬드와 같은 로마서 중에 어찌 보면 팔 장 말씀이요, 로마서가 다이아몬드라면 그 다이아몬드의 끝에 해당한다, 가장 귀한 것에 해당한다라고 말할 정도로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말합니다. 그 보석의 끝이 무엇을, 무엇에 대해 말합니까? 바로 생명의 성령의 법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너를 해방하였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말씀이 바로 로마서 팔 장 그리고 칠 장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에 반해서 모든 사람이 공의 위대하다라고 칭찬하는 로마서 말씀과 달리요, 신학자들이나 성서학자들이나 목회자에 따라서 그 평가가 극에 달하는, 극명하게 달라지는 그러한 성서도 있습니까? 무엇입니까? 바로 야고보서지요. 야고보서입니다. 야고보서가 어찌 보면 행위를 강조하기 때문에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는요, 야고보 서신을 지푸라기 서신이다라고 좀 격하할 정도로 야고보서에 대해서 좋지 않은 그런 평가를 내린 것도 있습니다. 그가 천오백이십이 년 구월에 신약 성경을 번역할 때에 또 번역하고 출판하면서 서문에 이렇게 말합니다. 지푸라기와 같은 서신이라고 서문에 이렇게 말을 했다가 그 후에 이 부분이 어찌 보면 자기의 의도와 조금 다르게 곡해되면서 사람들이 오해하기 시작하면서 다르게 알려지는 것을 꺼려해서 결국에는 이 서문을 삭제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루터가 삭제한 말을 계속해서 뭐 강조할 필요는 없지만요, 야고보서에 대한 의견이 분분하다라는 것은 뭐 한 번쯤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루터의 시대에서부터 터부시되었던 그 야고보서의 핵심 내용은 결국 지푸라기와 같을 정도, 같은 정도로 쓸모없는 내용은 결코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야고보서는 인간의 교리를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율법을 힘있게 전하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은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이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믿음으로 된다라고 로마서 삼 장 이십팔 절에 말씀합니다. 또 주장합니다. 하지만 야고보 사도는요, 행함으로 의롭다 함을 받고 또 믿음, 믿음으로만 아니라라고 말해서 겉으로 보기에는 로마서와 야고보서가 서로 상충된 듯한 그런 느낌이 들지만요, 또 대치된 주장을 하고 있는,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요, 하지만 이것은 어찌 보면 관점의 차이에서 혹은 화자의 차이에서 오는 그런 오해일 수도 있다라는 것을 바로 많은 성서학자들이 말씀하곤 합니다. 야고보 사도는 열매도 없고 행동도 없는 그리스도인, 소위 무늬만 그리스도인, 무늬만 기독교인 사람들을 염두에 두고 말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제가 오늘 제시한 그 본문의 갈라디아서는 어떻습니까? 유대주의를 고수하는 거짓 교사들로 당시 갈라디아 교회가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교인들이 심하게 미혹당했다라고 말합니다. 또한 바울도 그 바울의 사도직까지도 의심받는 그러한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유대주의자들이 바로 유대주의자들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에 사도 바울의 모습, 그 사도 바울의 상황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바울의 사도권에 대해서 불만이 있었고, 실제로 다른 사도들처럼 어떻습니까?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 기간을 함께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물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긴 하였지만 어떤 공생애에서 함께 사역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바로 그의 사도권에 대해서 굉장히 공격하는 사람들, 공격하는 율법주의자들이 많았던 것이 바로 갈라디아서의, 갈라디아 교회의 그런 여러 가지 배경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오늘 본문의 갈라디아서는 로마서와 그리고 야고보서의 중간자적인 입장, 어찌 보면 변증을 통해서요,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갈라디아 성도들의 삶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 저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뭐 뒤에도 얘기하겠지만 어떠한 삶으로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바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권면하는 모습이 바로 오늘 본문의 주된 핵심인 것입니다. 로마서에서 강조한 성령의 은사 그리고 사역은요, 야고보서에서의 행함과 함께 수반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이 바로 갈라디아서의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또 참 복음이 무엇이냐? 오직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성령으로 행할 것을, 또 그 성령으로 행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 삶 가운데에 그 받은 복음을 삶으로 적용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것을 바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갈라디아서 오 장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라고 한다면요, 예수로 충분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예수로 충분하다. 이렇게 작게 얘기를 하시면요, 녹음되는 데는 아무것도 나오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크게 얘기를 하셔야지만 방송으로 보시는 분들이 아, 회중이 굉장히 열심이구나, 부담임 사관 그 라면과 같은 설교에도 굉장히 집중하고 있구나라고 느끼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제가 할 때 좀 톤을 높여가지고 한번 얘기해 볼까요? 예수로 충분하다. 이 고백이 우리 아현영문의 모든 성도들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성도들의 삶의 모습을 제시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들의 삶의 모습을 제시하면서 다른 것이 없더라라는 것이죠. 내 삶 가운데에, 내 인생 가운데에 바로 예수로 충분합니다. 그 이상 그 이하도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갈라디아서 오 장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갈라디아서 오 장은 어떤 선언과 명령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선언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려고 자유를 주셨다라는 것이고, 명령은요, 자유함을 받은 자들, 그래 좋다, 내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유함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그러므로 굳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이 바로 갈라디아서 오 장의 주된 핵심이다라는 것이죠. 자유함을 잃어버리는 삶으로 돌아가지 말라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율법 아래에 얽매이지 말고 성령으로, 또 성령의 열매를 통하여서 자유함을 얻고 믿음으로 실천하는 그러한 성도가 되라라고 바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일 장 일 절 말씀을 보시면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라고 선포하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질문하였던 것과 똑같이 바로 오늘 이 시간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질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당신의 영적인 상태는 어떠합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또 혹은 당신이 무엇인가 속박당해 있다면 그 무엇인가 속박으로부터 해방돼 보았습니까? 그 해방이라는 것을 맛보았습니까? 라고 질문할 때에 우리 아현영문 성도님들 무엇이다라고 대답하기를 원하십니까? 이는 곧 그 순간부터 자유로이 새로운 일을 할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케 하셨음에도 내가 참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그 가운데에 때로는 율법에 의해서 또 때로는 죄악 가운데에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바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요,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주님이 주신 자유함은 결코 방종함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내 마음대로 행하는 것들, 내 뜻대로 행하는 것이 자유함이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바로 형제를 사랑하듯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주님 안에서의 자유함이다라는 것을 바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유대 율법주의자, 유, 유대 율법주의자들과 또 할례 추종자들과 거짓 교사들을 배척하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십삼 절부터 끝절까지 말씀에는요, 이제 더 이상 육체의 삶을 살지 말고 오직 성령을 따라 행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이 우리 사랑하는 아현영문의 모든 성도들이 오직 성령을 따라 행하시는 그러한 성도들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쭉 보시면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질문하고 있습니다. 율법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육체의 소욕을 쫓는 것이 아닌 사도 바울은 무엇이다 라고 말합니까? 성령을 따라 서로 사랑하라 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삼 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를 얻었으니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요, 사랑 안에 있는 모든 율법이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사랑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야말로 바로 율법의 핵심이고 율법의 원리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더 나아가서 야고보 사도가 강조했던 율법과 행위까지도 포함하여서 성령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사랑이다라는 것을 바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은 믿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자유를 허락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율법이 중요합니까? 행함이 중요합니까? 성령이 중요합니까? 이 모든 가치관들을 다 포함하자면요, 오늘 본문의 십삼 절 말씀은 내가 자유함을 얻은 성도다라고 한다면 다른 어떠한 것에 얽매일 것이 아니라 다른 어떤 것에 얽매이지 말고 오직 사랑 가운데에 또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것을 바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은 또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사랑하는 삶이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할까요? 라고 질문한다면 우리 성도님들 무엇이다라고 대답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노력한다고 될까요? 바울은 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바로 성령을 따라 행하라 라고 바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말씀과 같이 성도의 인생은 성령과 육체의 소욕이 항시 서로 대결하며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또 성도라 칭함을 받은 저와 여러분은요, 성령의 내주하심을 통해서 성령이 함께함을 늘 기대하는 삶을 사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것을 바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단 한순간도 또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성령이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면 나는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지요. 또 내 뜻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고 성령이 나와 운행하시면 바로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성령을 기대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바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육신을 소욕을, 육신의 소욕을 벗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내재된 악의 소욕이 여전히 살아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사도 바울 또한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라고 말합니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라고 말합니다. 위대한 사도 바울까지도 내 삶 가운데 나는 어쩔 수 없는 사람이야, 나는 넘어질 수밖에 없고 나는 자빠질 수밖에 없는 사람이다 라고 스스로를 자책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곤고한 자다, 영어로는 miserable이라고 하는데요, 딱하고 천박하고 빈약한 자밖에 안 된다라고 바로 스스로를 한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요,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인도하심, 더 나아가서 사랑의 인생을 가지고 그 인생 가운데 늘 긴장된 삶으로 살아가는 존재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스스로 넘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또 스스로 낮추어 보지 않는다면 나는 언제든지 넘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그 스스로의 모습을 계속해서 check up하는, 계속해서 점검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성도의 삶이다라는 것을 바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은 육체의 일과 소욕의 일에 대해서 나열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십구 절 말씀부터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요, 육체의 일의 일례들에 대해서 등장합니다. 모두 나열하기도 힘들 정도로 많은 그런 예들이 등장합니다. 음행하고 더러운 것과 호색하는 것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 투기, 술 취함, 방탕함, 그와 같은 것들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육체의 바로 일들이 탐심이다라는 것이죠. 모세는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십계명의 마지막 열 번째 계명을 바로 탐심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 탐심으로 규정하고 백성들에게 선포합니다. 사도 바울도 탐심에 대해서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말씀을 통해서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다라고 바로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탐심에 대해서 성경이 이리도 경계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성도 개개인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에 탐심이라는 죄는요, 굉장히 소극적인 죄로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입니까? 어떤 구체적인 일들, 내가 누구를 괴롭힌다든지, 내가 누구를 때린다든지, 내가 누구에게 어떤 위해를 가할 때는 내가 어떤 구체적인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아, 이것이 죄악이구나, 또 죄성이구나라는 것을 스스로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탐심, 내 안에 있는 어떤 좋지 않은 마음이라는 것은요, 나 스스로 계속해서 점검하지 않으면 내가 죄 가운데 있는지, 내가 성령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지를 구분하지 못하게 되는 굉장히 좋지 않은 죄성 중에 하나다라는 것을 바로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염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탐심에 대해서 성경이 이리도 경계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또한 남을 사랑하라라는 성경의 진리와 탐심이 왜 대치되고 왜 반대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 있겠습니까? 그것은 육체를 따르는 것은 오직 자신의 쾌락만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 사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요, 결국에 탐심의 말로, 육체를 따르는 것의 말로는 나의 쾌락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때로는 수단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또 나의 탐심으로 인해서 내 주변의 성도와 내 주변의 이웃들이 바로 나의 탐심이 점점 점점 전해질 수도 있다라는 것을 바로 사도 바울은 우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에 등장한 인류의 첫 인간 아담이 타락이라는 것을 시작하게 된 그 타락의 본질 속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모든 피조물이 자신만의 이익을 생각하게 되고 결국 피조물임에도 창조주보다도 자기 자신을 더 위하도록, 자기 자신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도록, 경배하도록 왜곡된 모습으로 변해져 가는 것이 바로 인간의 본성이고 인간의 모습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인간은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인간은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 스스로 점검하지 않으면, 나 스스로 나 자신을 돌아보지 아니하면 결코 내 삶이 바로 성령과 교통하는 삶을 살아갈 수 없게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바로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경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상실하지 않고 성령을 쫓아 행해야 한다라고 권면합니다. 율법주의자들과 같이 그저 막연하게 어떤 율법을 위해서, 어떤 법을 지키기 위해서 어떤 행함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또 소욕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행하고 성령의 행, 인도하심에 따라 실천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라라고 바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열매가 등장하는데요, 오늘 본문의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랑이 있고요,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라고 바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성령의 내주하심으로 얻어지는 것들로 때로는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기 위해 필요한 덕목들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성령의 열매는 내가 거저 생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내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거저 생기는 것이 아니라 바로 행함으로 이러한 성령의 열매가 충분히 맺힐 수 있도록 나 스스로를 부단히 노력하고 나 스스로를 부단히 연단하는 그러한 성도가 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것을 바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행함의 근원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노력의 근원이 바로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다라는 것을 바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서에서는 어떻게 그리스도를 따르고 그리스도에게 순종하고 그리스도처럼 되어야 하는지를 설교하고 있지만요, 우리가 얼마든지 때로는 행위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전파할 수 있다라는 것을, 무엇을 통해서요? 성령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전파할 수 있다라는 것을 바로 갈라디아 교회에게 권면하는 것과 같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 구체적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성도가 되라라고 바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성령의 내주하심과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삶 가운데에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구원받은 자로서 반드시 그 행위와 삶으로 증거되어야만 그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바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로 보았을 때에 갈라디아서에서 말씀하는 성령의 열매는 성령이 그 안에 거하고 성령을 따라 살아가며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그 삶 속에서 구체적인 성령의 열매들을 나타내게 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즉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 그 사람이 성령을 쫓아서 성령을 쫓아 살아가는 성령의 사람인가 그렇지 않은가가 증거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성령의 열매를 맺는 성도인지 그렇지 않은지가 바로 확연하게 구분되는 시점이 바로 이 시점이고요. 더 나아가서 오늘 본문에서도 그렇듯이 성령을 쫓아 사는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육체의 일들이 분명히 되도록 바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순절 기간에 어떠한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그리스도의 부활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매년 이맘때에 작년과 같은, 앞으로와 똑같은 그러한 사순절을 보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저 내 삶의 무게와 같은 무언가 절제는 해야 되겠는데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러한 사순절 가운데 있지는 않습니까?
바라기는 복음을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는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는 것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성령의 열매와 같이 그 성령의 열매에 나오는 덕목보다도 더욱더 구체적인 것들을 하나님 앞에 알아가는, 또 구체적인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은 열매 없는 나무를 찍어 불에 던지우는 그리스도의 말씀과 같이요, 성령의 열매를 요구하실 때에 바로 그 성령의 열매를 요구하는 그날을 기대하면서 성령을 따라 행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한 성령을 쫓아 살아감으로 참되고 풍성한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믿음의 씨와 같은 때로는 말씀에 집중하는 성도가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항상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성령의 힘을 공급받는 그러한 성도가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때로는 이웃을 섬기고 믿지 않는 자들 믿지 않는 자들에게까지 자비를 베풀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끝까지 인내하고 자신을 세상의 유혹과 핍박을 이겨낼 때에 바로 우리 아현영문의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에 성령으로 열매 맺는, 성령의 은혜가 더하여지는 그러한 삶으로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실 것이다 라는 그러한 믿음으로 이 한 주간도 승리할 수 있는 그러한 성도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